차례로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고경빈 역의 김리예입니다. 반갑습니다. 경빈이는 다미와 같은 반 날라리고요. 다미와는 엄청 앙숙인 관계인데 또 동시에 다미 오빠인 우주와는 우주의 여자친구인 그런 인물입니다. 어떠한 사건으로 이제 다미와 다미 가족들에게 침입하는 인물입니다.
이렇게 서로 다른 사람들도 같은 그 공통 분모를 찾을 수 있고 서로 힘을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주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주제를 조금 더 잘 드러내기 위해서 전혀 반대되는 캐릭터를 설정을 잡았고 다 제각기 다른 사람처럼 보이지 않는. 네.
경빈이가 되게 온오프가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저는 사실 경빈이만치 철없지는 <laughs> 않거든요. 뒷부분에 가서 감정씬들은 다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되게 경빈이가 워낙 조금 비밀이 있는 인물이기도 하고 또 감정선이 복잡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감정에 몰입하게 또 환희가 워낙 잘 도와주기도 하고 민규가 분위기 메이커였다고 생각하거든요. 네, 저희 자기만의 방 정말 소소하지만 진한 울림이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거든요. 자기만의 방 보시고 따뜻하게 연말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